예, 장두식 작가입니다. 그 사회생활 내내 그 잡지사 기자라는 직업을 해오다가 이른바 프리랜서 에디터 생활을 한 지 한 일 년 반쯤 예, 됐다. 다행히 일이 있어서 즐겁게 하는 중이다. 나는 혼자서 살아서 당장은 뭐 챙길 예, 가족도 없다. 건강도 아직 괜찮다. 자랑이 아니다. 이러니 오히려 무중력 상태 같은 기분을 느낄 때가 있다. 하루는 무심히 예, 지나고 할 일들도 해나간다. 그러다 보면은 일 년처럼 긴 단위의 시간이 잘 느껴지지 않는다. 나는 그럴 때 살림을 한다. 독신의 살림은 아주 간단하다. 빨래와 청소와 조리 정도. 빨래는 세탁기가 해주고 청소는 진공청소기로, 식사도 뭐 솥밥이나 면류 등 한 그릇으로 끝나는 간단한 종류로 또 준비를 한다. 간단한 살림을 꾸리려 미리 머리를 쓴다. 옷은 애초에 세탁이 편한 면 섬유 위주로 또 산다. 음식도 오래 보관할 수 있는 것들을 두고 사둔 음식이나 뭐 식재료는 먹을 만큼만 사서 버려지는 게 또 없도록 한다. 앞에서 간단하다고 했지만 사실 지금까지 적은 살림만 해도 마냥 간단하지는 않다. 빨래를 잘 말리려면은 해가 드는 날 빨래를 해야 하니 또 자연스럽게 또 날씨를 확인하게 된다. 슈퍼마켓에 가도 무턱대고 식자재를 살 게 아니라 내가 집을 비울 일정이나 저녁 약속 같은 걸 또 생각한다. 청소도 마찬가지. 밤에 청소기를 돌렸다 어떤 항의를 들을지 모르니 낮에 집에 있을 때 틈틈이 해둔다. 그러다 보면 살림이 어느 정도 내 일상에 또 모양을 또 만든다. 이런 요소들이 삶을 직시하게 또 해준다. 내 주변과 하루의 자연에 대해, 빨래가 잘 마르는 날씨에 대해, 음식이 보존되는 물리적인 그 시간에 대해, 세탁 앱에 내 세탁물을 다 맡기고 식사는 모두 배달 음식이나 외식으로 처리하는 최신식 삶보다야 불편하다. 대도시의 배달 시스템은 스물네 시간 내내 깨어 있으니까 그에 비하면 당장 그 눈앞에 빨래를 널고 한 끼 분량의 식재료를 썰어 냄비 하나 끓이는 일은 현실 또 그 자체다. 나이가 들며 스스로의 생각의 함정에 또 빠질 때가 있다. 각자 삶 속에서 경험들이 얼굴의 주름처럼 정신에 스며들고 스며든 그 경험들은 편견이라는 그 정신의 지름길이 되어 또 스스로를 편협하게 또 만든다.